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도 1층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높은 층이다 보니까 아주 개방감이 좋습니다. 산곡역에서 걸어서 한 8분 정도 거리에 굉장히 비쌌었는데 지금 최저가로 내려갔습니다. 2억대 중후반이면 이 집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산곡역 7호선 바로 앞에 있는 현장인데요. 걸어서 한 6, 7분이면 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잔여 세대 2억 원대의 2룸과 3룸 크기도 아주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도 1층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주변 인프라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부터 마지막 잔여 세대 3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템버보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키높이 신발장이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밀어서 여는 여닫이 문입니다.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들은 전체적으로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밝은 LED 등 들어가 있고, 첫 번째 방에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있는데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움직임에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네, 욕실이 중문 바로 앞에 있는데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골드 레인 수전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선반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안방과 중간방이 이렇게 바로 기역자로 붙어 있는데 중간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방입니다. 이렇게 밝은 LED 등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건 전열 교환기라고 공기를 순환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높은 층이다 보니까 창밖을 바라봐도 막힘이 없는 구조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렇게 큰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여유 공간 확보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방에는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세면대 있고 좌변기, 그리고 샤워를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주방은 아파트형 구조인데요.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3구 인덕션, 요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사각 싱크볼이 굉장히 큰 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널찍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큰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아트홀도 아주 멋들어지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높은 층이다 보니까 아주 개방감이 좋습니다. 산곡역에서 걸어서 한 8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굉장히 비쌌었는데 지금 최저가로 내려갔습니다. 2억대 중후반이면 이 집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역에서도 가깝고 주변이 다 재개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래가치도 아주 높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현장, 7호선 산곡역에서 좋은 집 찾기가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